이제 뭐 사실 뭐 햄버거랑 저 역태랑 모이면 이제 너무 이제 술 처빨지 않겠나, 이마다 맨날 술 먹겠네 이렇게 걱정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방송 없이 얘기하면서 우리 진짜 술 먹지 말고 같이 운동하면서 열심히 살자 하면서 말을 이제 했습니다, 여러분. 한 이틀 동안. 근데 그래도 한 남동이 왔는데 이거 한 잔 먹는 거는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우리가 가끔씩은 먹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이제 얘기가 나와가지고 그거는 맞는 거 같다. 그래서 파티를 한번 벌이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다시 갬플 하다가 한 번씩 모이자 이렇게 돼가지고 오늘은 개가슴이 웅장해지는, 아 근데 오늘은 뭐 그렇게 가자면서 안 먹을 것 같고.
이 언니 뭐해?
왜 나 술
라인 3 신상품 입어.
어?
라인 3 신상품.
아 또 귀여운 거 또 좋네. 의자 좀 줘주고. 누구랑 하냐고? 윗집 주민들. 왔니?
어, 왔어.
왔어. 아, 이 양반이 내랑 옷 똑같더라.
아니, 왜 망쳐 입었는데?
근데 이거 내 거 아이가?
아 그래, 제이드 소.
그냥 뭐 안주가 필요하겠나? 요 앞에 바로 마당인데 뭐 사마귀 뭐 주워 와서 먹으면 안 되겠나?
니 진짜 먹지 말래 뭐.
아니 뭐 사마귀 없으면 먹어야지.
야, 근데 나는 방송도 왔는데 맛있는 거 먹어 우리 와 막 지긴다 이렇게 하잖아요.
어.
서울 사람들은 와 맛있어 이렇게 하나?
뭐 어떻게 알지?
맛있구나.
굉장히 최고다 뭐 이런 느낌인가?
그렇지.
그럴 듯?
헐 날부 떨려라고 한다고?
사타구니 땀 존나 차고 뭐 이런 거 아이가? <laughs> 괜찮은 것 같은데?
야 고래!
예?
야 근데 고래 니 근데 왜 방송 켜지? 나한테 왜 존댓말 씀? 야, 편하게 하면 안 돼?
그래도 공가사 아이가?
야 고래!
예.
아니 니 어떻게 존댓말 쓰냐고.
예. 이제 건강 챙기자.
천천히 천천히
근데 우리 서울 사람이니까 이제 오늘은 가오는 이제 잡지 말자.
가오?
그건 이제 사실 버렸어. 이제 사실 사투리도 버려야 된다고 생각해 나는.
나도 그렇게 생각해.
서울말 쓰자.
그래.
노력해볼게.
응.
아, 그거 트젠 말이잖아요. 근데 서울 사람들은 가오 어떻게 잡을까? 나 그게 궁금하네 조금.
헐랭쿠. 이거 서울에 쓰다던데?
헐랭쿠.
헐퀴.
<laughs>
저는 근데 옛날에 인천에 2년 살아가지고 저는 서울말을 잘 써요 여러분들.
근데 너는 목소리가 문제가 아니고 얼굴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서울말 쓰면서 술 먹자 신선하게.
그래, 그래 보자.
형! 서울 형이라고 하잖아. 형님 아니라고.
그렇지!
어, 동생.
형씨!
왜 그래, 도안이?
야 너는 진짜 존나 못 쓴다.
나 서울말 쓰려고 하니까 오디오를 못 채우겠어.
꽁투 원툴 새끼야. 하지 말까? 족같은데?
아, 편한 대로 해.
너가 오다 내려봐.
그럼 뭐 편한 대로 하자.
야, 우리 근데 서울말이 아니라 다 태체 말투인데.
아, 그래, 고민했구나.
와 근데 앵글 죽인다.
어?
뭔데?
근데 아
오,
오.
와, 안주 다 빈다 요.
아무거나?
이거 그대로 조명 없다. 다 잘 나온다.
엄마, 먹어봐야 돼. 여기 존나 맛있지, 이거 가장.
에이,
이거 지인다.
이거 제 지인가?
술도 안 먹고 먹나.
아, 맞네, 맞네.
야, 저 양반.
나 무스.
가열은 이해하는데.
난 이빨에 낀 거 빼는 중.
그래.
100개.
유태님 그래도 맞으니까 형님이 그래도 한남동 왔고 그래도 다 열심히 하자 왔으니까 형님이 처음으로 건배사 멋지게 한번 해주시죠.
믿어보겠어.
기훈 햄버거 과연 우리 한남동 와서 성공 꼭 하고 화이팅하자. 위하여.
먹자.
와, 맥 다 빠지는데.
아,
어제 출근하더니 <laughs> 술 잘 타네.
식구 걸었어요 여러분.
와, 참시 이거 쥐기를 안 준대. 센스 좋다.
아, 여기 한입거리 만들어놨어.
아, 진짜 역도 진짜 미치겠다. 좀 보듬어 주라.
지가마
이거 너희 둘이 따라 먹어라. 우리 둘이 따라 먹어.
너무 너무 멀다.
난 니랑 둘이 따라 먹어야 되는데 내가 왜 햄버거랑 따라 먹어야 돼?
그럼 우리 둘이 따라 먹으면 지들끼리 지부지쳐야 되는데.
어? 오늘 커플들끼리 앉을까 그러면?
아, 근데 이 구도가 괜찮음. 이게 또 사이드에서 또 이래 간제비들 딱 있고 딱 괜찮음.
간제비.
와야!
니 편한 대로 하세요.
편한 대로 해, 효설아.
편한 대로 해.
어, 효설이 편한 대로. 어.
응, 쇼편.
아이고, 백이야 이거.
야, 이 양반 취했다. 이 양반 취했다. 간다.
아니. 배고파가지고 이걸 미세먼지랑 같이 먹으려고.
진짜 미치겠네. 내 오기 전에 뭐 재밌는 거 하지 마라.
말도 잘 먹어. 아, 알았어.
있을 때 같이 하자.
나.
가만히 있을게.
응. 소리 안 느낀다. 백.
20살 때 이제 다시 별거.
야, 이거 왜 안 열리노? 얘들아? 어디 나갔나? 우리 애들 나갔어?
나 가슴이지.
어? 진짜로? 애들 밖에 없는데. 아!
왜 왔나?
어, 간다.
우리
효신이는.
어.
야, 근데 구레가 뭐지 뭐 하던데.
너희 약혼 같다던데? <laughs> 씨발 깜짝 놀랐다. 아니 문 안 열리대.
아.
한잔 먹자.
우리 술 없음.
아, 우리도 먹어야 된다.
어?
둘이 먹어야 돼,
아.
아 맞네.
둘이.
너가 핑거질하는겨.
아, 이거 핑거가 주먹이야, 이거.
해가지고 모베기 빠게.
아, 저 양반도 뭐하노 또.
아, 소독 좀 해주게. 코로나 때문에 위험해.
야, 근데 우리는 같은 한남동인데 여기 이 동네 연예인도 살겠지?
한남동 BTS 하는 거 안 하니?
그건 알지?
진짜?
어, 진짜 BTS들이 한남동에 산다.
BTS? 우리도 BTS잖아, 근데.
배터지 소년단.
어.
<laughs> 가요 좀만 더 힘들면 얘기해리.
길 가다 한번 어깨빵을 한번.
왜?
근처에 그 대학병원 그 응급실 예약해 놓을 테니까. 우와!
야, 구리야 지기네.
어?
우와!
어.
치킨 먼저.
BBQ를 하네.
우와! 야!
이거 내가 리뷰 이벤트 했거든?
야, 화질 봐라, 야. 가려보라고?
얼굴.
뭐야, 지긴다.
와, 죽인다, 화질.
이게 너.
파이어! 투게더!
잘 돼보자!
나 목표 이루자고.
코리아!
야, 가이 잠깐만. 앞접시 없네. 기다려.
아무리 필요 없는데, 야.
아, 필요하다. 손이 작아가 앞접시 안 된다.
뭔데? 와씨, 내가 남편이 저 양반 뭔데?
저것도 뭐야? 우와, 이거는 진짜 미쳤다.
아, 뭐 차갑네.
네, 근데 숟가락이 없네?
아, 잠깐.
응.
나는 어릴 때 거짓말 아니고 나 복싱 대회 나왔거든. 마우스피스 없어갖고 이걸로 했다 얘가.
잠깐만.
아, 해봐.
아, 근데 오늘은 뭐 그렇게 가오잡으면서 안 먹을 것 같고 가오는 이제 잡지 말자.
가오?
그건 이제 사실 버렸어.
니의 가오는 진짜 미친 씨.
아, 진짜 이걸로 나 이걸로 했었어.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와, 순수 재미 좋댄다 진짜.
예.
그게 재미.
훈아, 잘 봐리. 1초의 마술이다.
1, 2, 3, 4. 4초 걸렸다.
역틀
말해 바로. 그래서 이런 사람이 있노.
엉덩이를 좌우로 트글위글 트글위글 자신있게 트글트글
이것은 좀 술 많이 취했네. 근데 걔 안 나.
응. 그 다음에 대체 없는 자러 갈게, 알겠지?
응.
날 말리지 마.
참 작은데?
잘 거지.
내 기준으로 해가지고 카메라 기준으로 좌측 사람들 자랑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내가 취한 게 아니고. 아니, 이 양반 옆에 있으니까 내가 취하는 거지. 얘들아, 알잖아, 내 스타일.
엉덩이 좌우로 트글위글.
엄마, 이 양반 취한다니까.
어디가 만약에 뭐 말실수하려고 한다. 바로 프렌치 키스. 말 못할 듯. 식도 내 혀로도 안 막혀서.
기훈. 해야. 서당계가 3년인데 풍어를 울겠지.
나 7년치.
응, 자러 간다.
가이 이거 들고 와라. 행복.
얘들아.
아.
햄버거 맛이 있어.
뭐하네 술 취하라고 얘!
엉덩이 좌우로 끼글위글 끼글위글.
또 끼글 위글 또 트글 위글 트글 위글. 이거 6번째 해시입니다.
771개.
아유, 772가 감사합니다.
끼후이 화이팅.
고맙습니다.
닭을 맛있네요.
응.
야, 오늘 72개 터졌는데.
응?